어디가, 짱군? 응?
얼마 전에 이제 저번 주말이었나 언제였나 우리 저기 빅마우스가 저희한테 반기를 든 게 언제였지? <laughs> 주말이었나 저번 주말이었나? 저번 주말이었던 것 같아. 엄마랑 있었으니까. 그지? 엄마가 주말 아니면 우리랑 같이 있을 때가 없잖아.
그치, 주말에 경원데? 근데 뭐 당경했지?
밥 먹던 경우가 아니야?
점심 먹던 경이샤?
아니. 아침에 왔는데 그날 산에 가려고 근데 저번 주말에 큰애가 뭐 밥 먹고 가자 해가지고 왔는데 이제 밥을 이제 준비를 막 하고 이제 밥 준비를 하고 했는데 왔다 갔다 하잖아.
응. 응.
근데 보니까 빅마우스가 막 표정이 되게 안 좋아요. 비가 막 탁탁 내리고 있어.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. 왜 그렇게 표정이 안 좋냐 그랬더니 애가 막 승질을 내요. 아무것도 아니라고. 아 근데 표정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 표정이었어. 그지? 내가 오죽하면 그러겠냐고.
되게 장마가 친 표정이었습니다.
장마도 이런 장마가 없어. 그냥 폭우로 한 하루에 한 시간당 100mm씩 퍼붓는 그런 폭우의 장마 같은 표정이었어요. 그래서 도저히 안 물어볼 수가 없었는데 진짜 뭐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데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 것 같은 표정이죠. 그래서 왜 그러냐 자꾸 이제 물었는데 나중에 죽수 이제 그날 빅마우스가 저희한테 한마디를 던졌는데 그 한마디 때문에 저희가 다 뒤집어졌습니다. 빅마우스가 뭐라고 던졌냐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?
영화 찍니?
<laughs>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가 아니지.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 이거지.
이거 영화 찍냐고.
뭐 나가?
그 녀석이.
아 몰라. 그래갖고 밥 먹다가 다 뒤집어져.
아니, 그렇잖아. 이거 얼마면데, 이거 원빈 흉내내냐.
원빈은 잘생기기라도 했지.
빅마우스도 잘생겼다.
에이 개똥이다.
애가 요즘 너무 말랐어.
어쨌든 그래갖고 그 녀석이 그날 그 말을 하면서 저희 밥 먹다가 다 뒤집어져가지고 저희 그 용띠는 멘붕이 왔대요. 그 말 듣고.
아, 나 진짜 그날 진짜 문화적인 충격을 받았어.
예, 그래서 저 멘붕이 와가지고 그걸 무슨 충격이라고 하지? 하여튼 되게 그 우주에서 일어나는 하여튼 그 빅뱅 이상의 그 충격을 받았다고 하고요. 저 사람은. 나는 빅마우스의 그 말을 듣고 주 4일제가 시급하다라는 주 4일제 도입이 시급하다라는 결론을 냈고 저희 왕빠는 가짜는 소리하고 자빠져 있네라고 했다고 합니다. 저희 말띠여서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 녀석이 그 말을 한 게 뭐냐면 이제 주중에는 저희가 이제 생업에 종사를 해서 주중에는 일을 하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을 하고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그 산에 다니거든요. 이렇게 텃밭에 다니는데 우리가 그렇게 산 게 몇 년째지? 여기가 땅이 이게 2015년에 취득을 했으니까 뭐 어림 잡아도 한 7, 8년 됐죠.
15년에 7년째.
그래서 이제 저희는 한 7, 8년을 그렇게 계속 살았어요. 이제 저기 뭐지? 주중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산에 와서 일하고. 그냥 저희는 그냥 그 생활에 만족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살았는데 갑자기 빅마우스가 이게 그러니까 그거지. 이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. 사람 사는 게 아니다.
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그러니까 빅마우스가 도대체 무슨 의미로 그런 말을 했을까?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오롯이 자기만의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그 탈출구 숨구멍을 안 터줬다 이건 것 같아.
근데 저는요 거기서 조금 화가 났던 게 누나들을 걱정해서 누나네 또 휴식이 필요해라는 그런 생각으로 얘기를 한 게 아니고,
전혀 아니지.
자기한테 휴식을 줘라 이거지. 자기네 광화문에 가고 싶다.
그치.
네, 그래갖고 진짜 그날 대판 싸울 뻔했는데 저희 왕과 화내고 막 그래갖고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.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좀 많은 생각을 갖게 하기는 하는데, 근데 그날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한편으로는 우리가 너무 이제 조금 언니 하나만 더 만들어줘. 두 다리 집어넣고.
요 비닐 봐방경.
저희가 너무 인생을 재미없이 빡빡하게 너무 앞만 보고 헐레벌떡 숨차게 살아왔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.
그래서 결론은 뭐예요? 당신의 결론은?
주4일제 도입이 시급합니다.
<laughs> 대선 나가요?
<laughs> 응?
대선 나가요? 정의당이에요?
아 진짜로 주4일제 도입이 시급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정의당이냐고요.
휴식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에는 저도 동의를 해요.
그러니까 정의당이냐고요.
아니, 팍 진짜.
정치 색깔이 정의당이에요? 거기에 주4일제 도입 됐다는
거기는 근데 노동자 생각도 노동자 입장을 대변한다는 해가지고 그거고.
아, 그럼 본인은 사업주요?
저는 다른 사람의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오로지 제 이 한 몸의 일신의 역할과 아니 번영을 위해서 이제 궁극적인 목표는 그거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솔직히 그건 잘 모르겠어요.
응, 일신의 영달. <laughs>
제가 그럴 능력도 안 되고 그럴 생각도 없고 그냥 제 한 몸 잘 살면 그걸로 족한 사람이거든요. 저는.
아, 그러면 본인은요? 쭉 듣다 보니까니.
말이 또 왜 그러냐.
말띠여사하고 빅마우스하고 닮았어요. 다 일신의 영달이요.
할머지.
근데 왜 놀랬슈?
아니 그러니까 그 새끼는 이제까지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그 새끼는 이렇게 산지 뭐 얼마나 몇 달째냐 지금.
응.
몇 1년 되지도 않은 게 벌써부터 와가지고 뭐 지치네 뭐 이렇게 살다 죽어야 되냐 뭐 그런 말을 헛짓거리고 자빠져 앉아있신디.
왜 자살 얘기까지 했을까?
그치 자살한다고 했지. 이렇게 살다가 자살한다고. 그래서 저한테 또 오지게 막 혼났습니다.
그치. 어머니 앉혀놓고, 위로 누나들 앉혀놓고 뭐 하는 거야.
지금 80 넘은 노친네 어머니와 지금 누나들도 지우고 나이 차이가 한두 살 나는 게 아닌데 그 지 멋같이 해가지고 공부시켜가지고 세무사까지 합격시켜놨는데 이제 와가지고 누나네 앞에서 대사 지켜놓는 말을 참 진짜 <laughs> 오늘 내일 모레 마흔 나는 새끼가 아주 잘하는 짓이라고 아주 그냥 홍구멍을 냈습니다. 한 번만 더 그딴 식으로 하면 그냥 몇 가지를 따버리겠다고 했어요.
홍구멍을 놔야 돼. 몇 가지?
제가 그냥 그 새끼 모가지를 따버릴 겁니다. 한 번만 더 그러면.
그러지 말아요.
그래갖고 어쨌든 응?
주4일제. 주4일제.
주4일제 <laughs> 주사일제 도입.
주4일제 하면은 뭐 할 겁니까?
주4일제 하면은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출근해서 일하고요.
예.
금요일, 토요일은 산에 가고요.
음.
일요일은 집에 있을 겁니다.
그렇구나.
하여튼 그래갖고 여러분들도 좀 그런 것 같아. 정신 바쁘거나 할 일이 있을 때는 정신없이 앞만 보고 달려서 아무 생각이 안 드는데 가끔씩 조금 여유가 생기거나 이제 딴 생각이 딴 데로 튀게 되면 갑자기 이제 뒤를 돌아보면서 아, 내가 뭐지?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? 나 왜 이렇게밖에 못 살았지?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게 맞나? 이런 생각이 조금 들 때가 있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러니까 그럴 때 이게 또 잘 잡아서 가면 상관이 없는데 그 생각에 한번 사로잡히게 되면 사람이 함몰돼가지고 바닥으로 가라앉게 됩니다. 근데 그렇게 되면 또 이제 뭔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안 생기고 힘이 다 빠지기 때문에 그런 딜레마에 빠지기 전에 조금 여유를 갖고 조금 중간중간 휴식도 취하고 좀 본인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시간도 좀 갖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